정말로 훌륭한 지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요새 SK가 월급을 많이 주는 모양이군요. 훌륭한 기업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것도 진짜 요즘 기업 문화가 많이 바뀌긴 바뀌었어요. 제가 여러 논란이 있는데 보니까 그 노동자들의 노동을 착취해가지고 이제 월급 떼어먹고 뭐 그런 데 있더라고요. 최근에 문제되는 데가. 줘야 될 돈 안 주고 떼어먹으려고 그러고 막 가혹하게 노동 조건 만들어서 사람들 죽고 다치고 막 이렇게 해서 거기서 이익을 보는 이 기업. 아니, 그리고 반대로 첨단 과학기술에 투자해서 정말 국제 경쟁력을 기술로 실력으로 결판을 내면서 이렇게 수익을 나누는 그런 기업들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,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도 그렇고 앞으로 전 세계가 그러겠지만 이제 노동자들 그 쥐어짜고 착취해가지고 거기서 돈 벌겠다 이런 생각하는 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. 뭐 잠깐 성공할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정말로 성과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하고 정말 새로운 첨단 기술 개발해가지고 무슨 뭐 HBM 이런 거 하나 개발해가지고 대량으로 팔면 엄청나게 남는데 거기 기여한 과학자들, 연구자들 충분히 보상해주면 또 다른 아이템 생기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? 예, 우리 사회 전체 분위기도 좀 그래 바뀌어야 될 것 같고요. 우리 과기부 장관님, 우리가 이제 그 기업 지원 사업 중에서도 이제 실패자 펀드 이런 걸 만들기로 했잖아요.
네.
저희가 창업이나 이런 거 할 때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? 지원을 했는데 실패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신용불량 돼가지고 다시는 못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. 거의 대부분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진짜 실패가 자산이다. 많이 실패한 사람이 훨씬 성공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경험이 쌓이기 때문에. 그래서 실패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 금융제도나 이런 데서는 다시 재기가 어렵게 돼 있긴 하지만 그런 것도 많이 완화할 거고, 펀드 지원도 실패자들을 우대하는 그 펀드도 만들고 하는데, 또 과학 연구 분야에서도 아까 우리가 말은 했지만 실패한 사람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겠다 수준까지 겨우 얘기한 것 같아요. 실패자들을 좀 우대해주는 인센티브를 주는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면 어때요?
네.
아니, 선의를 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연구가 실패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사고 쳐가지고 그런 거 빼고 <laughs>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다. 오히려 저는 그런데 기회를 더 줘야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똑같이 기회를 주겠다도 중요한데 그보다는 아예 특정 섹터를 하나 만들든지 해가지고 기회를 별도로 추가로 주는 걸로 검토해 보십시오.
네.
한 가지 좀 제가 예시를 좀 들어보면 카이스트의 오준호 교수님이라고 있었는데 이분이 당시에 일본에서 2003년, 4년 요때 이제 일본이 굉장히 로봇을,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쪽으로 많이 치고 나갔을 때 아무도 안 된다고 했을 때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뭐 많은 어떤 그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았지만은 끝까지 도전을 하셔서 거의 3조, 4조 원에 달하는 기업 가치를 만들고 exit을 하셨습니다. 이런 사례들이 많이 만들어져야지 우리 학생들이 어떤 그 이공계에 도전을 하고 공부를 하고 도전하는 이런 문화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대통령이 말씀하신 실패자들을 위한 어떤 여러 가지 좀 그 어떤 위한 펀드 또 그리고 또 어떤 동기부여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좀 제도적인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R&D 관련 예산을 우리가 35조 원을 넘게 옛날에 비하면 7, 8조 원 이상 더 늘린 거잖아요. 그 중에 일부를 아니 그런 부분 좀 특화해서 연구를 그냥 포괄적으로 주면 되잖아요. 과제를 너무 정하지 말고 포괄적으로 그러면 자유롭게 내봐라. 이래서 그 중에서 뭐 실패한 사람들한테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해서 좀 기회를 더 주는 걸로. 그러면 검토해 볼 만한 네, 좋은 생각 같습니다.
네, 검토해 보겠습니다.